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외견상 악인이 형통하는 것처럼 보일 때 마음속에서는 이런 대화가 시작됩니다. 악인이 번영을 누리고 선한 사람이 고통을 받는데 선하게 살 필요가 뭐 있어? 이런 과감한 질문은 당황하고 낙심한 사람들이 성경 안팎에서 하나님께 던져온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시샘에 사로잡혔노라고 고백합니다. 질투는 다른 누군가의 삶을 원하는 행위입니다. 스스로 그처럼 유복한 삶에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만한 자격을 갖췄지만 하나님이 공평치 않아서 자신만 누리지 못한다고 믿는 것입니다. 이런 영적인 자기연민, 자신의 죄와 마땅히 하나님께 받아야 할 형벌은 다 잊어버린 그 연민은 삶에서 즐거움을 남김없이 앗아갑니다. 또한 가진 걸 바라보며 기뻐할 줄 모르게 만듭니다. 질투의 힘은 에덴 동산이라도 황무지처럼 느끼게 할 만큼 막강합니다. 시인이 미끄러질 뻔하고 하나님께 등을 돌리다시피 했던 것은 새삼스런 일이 아닙니다. 우리 자신을 시샘에 빠지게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속에 품은 기쁨이 모조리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시인이 설명하는 엘리트 계층의 실상은 예나 지금이나 한결같아 보입니다. 건강하고 몸에 윤기가 흐릅니다. 그야말로 선남선녀들입니다. 같은 부류들끼리 단단한 연대를 이루어 대다수가 짊어진 무거운 짐과 책임을 피합니다. 운이 좋았지만 모두가 자신의 공인 듯 행세하며 밑에 있는 이들에 대해 우월감을 갖습니다. 그런 태도의 바닥에는 하나님이 필요 없다는 의식이 깔려 있습니다.
하늘나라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도 그걸 누리고 있다고 여깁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자족하는 마음이 내면 깊숙한 곳에 도사리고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인생이 술술 풀려나간다 싶을 때마다 어째서 기도가 줄어들까요? 이른바 잘 나가는 이들과 똑같이 살 자격이 있다고 은근히 생각하는 근거가 무엇입니까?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온갖 좋은 것들은 골고루 분배되지 않고 몇몇이 독차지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솔직히 고백하자면 내가 넉넉히 누리는 쪽이라면 불공평한 세상에 이처럼 분개하지 않았을 겁니다. 나의 시샘을 가득 채운 독선이 자족하는 마음을 앗아갑니다. 나를 용서해 주시고 마음가짐을 바꿔주십시오. 주님, 그동안 지상에 존재했던 인간 사회에는 어김없이 특권층에 우쭐거리는 오만과 그들을 제외한 이들의 쓰라린 시샘이 있었습니다. 이른바 무산자가 유산자의 세력을 무너뜨리고 나면 곧바로 가진 자로 돌변하는 까닭이 거기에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 사회에 주님의 은혜를 내려주십시오. 지도자와 백성들이 모두 겸손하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우리에게 평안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는 예수 안에서 이 세상에 살았던 가장 선한 이들이 세상이 도모할 수 있는 최악의 고난을 겪었다는 사실을 잊은 채 왜 공정치 못하시냐고만 물었습니다. 그러나 주님, 이제는 세상이 베풀어주는 적선이나 상에서 영생을 찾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을 나누어 가지는 데서 영생을 찾을 수 있도록 저를 성숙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영원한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